자, 천재 국어 대화문 수업한다. 황인규. 이제부터 시작이지, 그지? 야, 그럼 니네는 국어랑 시가만 나온대? 국어밖에 안 나와? 혹시 special 이런 거 나온다는 말 못 들었어? 들으면 바로바로 얘기해라. 자, 국어 보면은 대화문이 나오는데 두 가지 주요 표현 잘 기억해야 돼. 첫 번째, 관심이나 흥미를 묻고 답하는 거야. 됐니? 자, What are you interested in이야. 이 문장 전체 다 형광펜. 그리고 이 표현은 서술형으로 많이 나온다. 졸라 중요한 거겠지, 그지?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니? 넌 무엇에 흥미가 있니? 라는 뜻이야. 서술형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요거 빈칸으로도 많이 나와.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길 뚫어 놓는다는 얘기지, 그지? 자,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니? 라고 표현할 수 있지만 너는 명사에 관심이 있니? 라고 말할 수도 있어. 이거는 무엇에, 진짜 말 그대로 네가 뭐에 대한 관심이 있는지를 아예 몰라. 그럴 때는 What are you interested in을 쓰면 돼. 그런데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지. 너 음악에 관심이 있니? 그치. 그때는 what을 빼는 거야. Are you interested in 명사를 쓰면 돼. 됐니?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전치사가 쓰여 있지. 그지? 그럼 뒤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돼? 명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게 포인트. 그런데 동사를 이용해서 명사를 만들 수도 있지. 그럴 때는 뭘 쓰면 돼? 동명사를 써야 되는 게 포인트. 그런데 to부정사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가 더 포인트. 이해되지? 이거 외우면 끝이다. 됐니? What are you interested in? 혹은 are you interested in? 명사, 동명사. 됐습니까? 자, 대답은 어떻게 해야 돼? Yes, no로 해야 돼? 넌 무엇에 관심이 있니? Yes! 이런 병신이잖아. 그지? 너는 무엇에 관심이 있어? No! 이런 뭐야? 그냥 네가 싫은 거지, 그지? 그래서 무엇에 관심이 있다라고 답을 해야 돼. 그래서 I am interested in 삐리리 삐리리야. 명사. 됐죠? 여기서도 명사 또는 뭘 써야 돼? Ing 써야 된다. 됐습니까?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 됐니? 자, 그래서 관심 묻기 What are you interested in을 쓰면 되고 유사 표현 I'm interested in 이거는 답할 때지, 그지? 답할 때야. I'm interested in 혹은 I enjoy 혹은 I like 혹은 my hobby is라고 하면 됩니다. 그죠? 자, 여기서 이 봐봐. 여기에는 아까 얘기했어. 뒤에 명사 또는 ing를 넣어야 된다. to부정사 넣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됐니? 자, 두 번째. I enjoy가 나왔지, 그지? I enjoy 뒤에는 명사 혹은 ing만 쓴다. 됐니? 됐죠? 이해됐지? 자, like는 뒤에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ing 두 개 다 써도 돼. 얘는 됐니? 자, my hobby is니까 여기 뒤에는 명사 혹은 동명사 혹은 to부정사 혹은 that 주어 동사가 다 된다.
요거 딱 기억하면 된다. 알겠지? 자, 그런데 like 조심해라. Like to부정사도 된다. 알겠지? 지금 다 to부정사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Interested는 enjoy는. 그런데 like는 돼. 요런 걸로 시험 문제 많이 낸다. 어떻게? I enjoy to부정사 했어. 난 to부정사 하는 거 좋아해. 될 것 같잖아. 그지? 안 돼. 알겠니? 요런 거에 낚이는 거야. 자, 보자. Listen and speak one. 자, are you interested in action movies? 나왔어. 그지? 자, 그럼 우리는 보나마나 여기다 형광펜 쳐야 되겠지. 그지? Are you interested in? 너는 관심이 있니? 무엇에? Action movies. 액션 영화들에 관심이 있니? 됐니? 그럼 뭐냐면 yes, I love them. 그래, 난 그것들을 좋아해. 난 그것들은 뭐야? Action movie겠지. 그지? I see one every weekend. 나는 한 번 본대. 언제마다? 매 주마다, 매 주말마다 한 번 보는 거야. 주가 아니고 주말이다. 그지? 자, 그리고 여기서 문법적 나올 거. Every가 나왔지? 그럼 여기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단수 명사가 나와야 돼. 요거 주의해라. Weekend 쓰면 틀린다. 됐니? 오케이. 자, are you interested in dancing? 넌 춤추는 거 좋아해? 여기에 to danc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죠? 그냥 댄스 될까, 안 될까? 미친 거지, 그지? 자, yes, I love to dance. 그래, 나 춤추는 거 좋아해. 자, love지, 그지? 사랑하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이거는 to부정사 ing가 다 되는 거야. 그래서 to dance도 되지만 뭐도 된다? dancing도 된다. 체크해놔. 그냥 이걸 교과서만 달달달달 외운 새끼들은 여기에 dancing 쓰면 틀리다고 생각해. 그지? 그럼 네가 틀리는 거야. 자, really, I'm going to take dance lessons. Do you want to join me? 라고 돼 있어. 그지? 자, be going to 나왔다. Be going. 한글 한 단어로 바꾸시오. 뭘로 바꿀 수 있어? Will. 그지? 자, be going to 다음에 반드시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 어렵지 않지? 자, sure. 자, 여기도 want 나왔지? 그러면 여기 joining 될까 안 될까? Joining 안 돼. 왜? Want는 목적어로 to부정사만 가질 수 있어. 됐니? 오케이. 자, 3번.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넌 무엇에 관심이 있니? I'm interested in science. I'm going to go to science camp this winter. 뭐래? 나는 과학에 관심이 있어. 그래서 나는 갈 거야. 갈 거야. 어디로? Science camp. 과학 캠프에 갈 거야. 언제? 이번 겨울에. 됐니? 자, 이 지문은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질 않아. 근데 많이 나온다. 혹시 나온다라고 한다면 뭐가 나와? 자연스러운 대화.
문제 유형은 니들도 잘 알 거야. 그지? 자연스러운 대화하는 거. A 나오고 B 나오고 A 나오고 B 나오고 1번에 A, B, 2번에 A, B 나왔을 때 다음 중 자연스러운 대화가 아닌 것을 고르시오. 뭐 이런 거. 그지? 그럼 나올 법한 게 뭘까? 너는 이런 무엇에 관심이 있어? Yes, I am. 이해되니? No, I don't. 이절 떠는 거야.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무엇에 관심이 있어? 응, 그래. 뭐라는 거야, 미친 새끼. 그지? 자, 요거다. 어렵지 않지? 그래, 안 그래, 인규? 자, 그 다음 문장. 자, listen to the dialogue. 자, listen to the dialogue야. 뭐 해야 되는지는 랩실에서 애들한테 물어봐. 자, 이 문장은 시험에 좀 나온다. 알겠니? 100% 나온다. 만약에 대화문에서 나온다, 그럼 무조건 이거야. 자, 잘 들어봐. 자, wow, Kathy, who took those pictures on the wall? 와우, 캐시야. 여기서 너 어떻게 해석했어? Who 너 뭐라고 해석해야 돼? 누가 라고 해석해야 돼. 그지? 누가 took those pictures. 이 사진들을, 그 사진들을 찍었니? 벽에 있는. 되니? 지금 남자애가 물어봤지, 그지? 그럼 여자 이름이 캐시겠네, 그지? 자, 이름 잘 매칭해 놔야 돼. 이게 이름으로 나오면 헷갈릴 수 있어. 그지? 캐시가 여자야. 캐시한테 남자가 물어봤지. 누가 벽에 있는 이 사진들을 찍었니? 그랬더니 캐시가 뭐래? I did. 누가 했대? 내가 했대. 그지? 그럼 이 did를 바꿔 쓸 수 있는 동사가 뭐가 있을까? 그치, took이야, took. 이거는 좀 어려운 문법인데 대동사라고 하거든? 동사를 또 쓰기 싫을 때 do, does, did를 쓴다. 이해했지? 그래서 얘는 뭐랑 연결되면 돼? took이라고 하면 돼. 뒤에 뭐가 생략된 거야? Those pictures on the wall. 되니? Yes, I did. I did. 내가 찍었어. I am interested in taking photos. 형광펜 쳐야 되겠지, 그지? 여기 중요한 거 뭐다? In 뒤에 있는 ing의 주의. 여기 to tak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전치사 in 때문에 틀리면 이제 죽여버린다. 그지? 통째로 외웠는데 be interested in이라고 통째로 외웠는데 씨발 in이 뭐지? <laughs> 말이 안 나오는 거야. 그지? 자, 여자애는 지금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다, 없대? 있다고 하지. 자, 남자가 really? I like to take picture too. 그럼 얘도 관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지. 그럼 정리해보자. 남자, 여자, 공통 관심사. 뭐였어? 그렇지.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는 거. 그제? 뭐 to 붙일까? 것이니까 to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는 것에 관심이 있는 거야. 이게 두 사람의 공통된 관심사야. 그제? 나도 좋아해, 사진 찍는 것을. 자, 여기 I like니까 to take and taking 써도 될까, 안 될까? 이건 되는 거다. 잉?
자, I'm interested in taking pictures of flower. 자, be interested in 나왔지, 그지? 그럼 여기에 taking이지. 됐니? 자, 봐. 딱 보면 뭐가 시험에 날 것 같아? Taking, taking, to take, taking, take. 없지? Take 졸라 많이 나오지? 자, 나라면 시험에 어떻게 낼 거냐면, taking, 이거 taking으로 고치고, 이거 taking, 여기 밑줄 칠 거야. Taking 밑줄 치고, 여기에도 taking 써고 밑줄 칠 거야. 보이지 않니? 다음 중 어법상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답 나오지? 답 몇 번? 5번. 이해되니? 그럼 너희들이 뭐랑 헷갈릴까? 이거랑 이거랑 졸라 헷갈리겠지. 그지? 요거다. 그지? 문법을 네가 좀만 더 익히고 배우면 시험 문제에 뭐가 나올지 보여. 그지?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야 돼. 이해되니? 자, 그래서 여기 쳤는데 taking pictures of flower야. 남자는 뭐에 관심이 있어? 사진 찍는 건 똑같이 관심이 있는데 어떤 사진? 꽃사진. 자, 그럼 남자는 무슨 사진? 꽃사진. 됐니? 자, 이제 여자가 뭐래? Oh, I'm interested in taking pictures of animal. 여자는 무슨 사진? 그렇지. 이게 딱 정리해놔. 왜? 이걸로 내용 문제가 나와. 남자는 동물 사진을 좋아한다. 남자와 여자의 공통된 관심사는 동물 사진을 찍는 것이다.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되니? 어. 자, 여자애는 뭐야? I am interested in 나왔으니까 형광펜 쳐주고 동물 사진 찍는 거에 관심이 있대. 남자애가 뭐래? Cool. 멋있네. 좋네. 근사하네. Maybe. 아마 we can go. 우리는 갈 수 있을 거야. 우리는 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take pictures. 자, 여기 take 주의하라고 했지 내가, 그지? 아까 시험 문제 나오면 그렇게 될 거라고. 자, 여기 take다. 왜? 조동사 뒤에 동사가 연결된 거니까. 자, 그리고 우리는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함께, sometime, 언젠가. 남자가 슬슬 작업을 걸고 있어. 그지? 야, 사진 찍는 거 좋아해? 씨발, 나 꽃사진 좋아하는데. 넌 동물 사진 좋아해? 오케이. 그럼 같이 사진 찍으러 갈까? 이러면서, 그지? 작업을 슬슬 걸고 있어. 여자가 넘어갔을까? 봤더니, sounds like fun 넘어갔네, 씨발. 그지? Sounds like fun이라고 하잖아. 뭐래? 좋네. 그지? 재밌겠다. What about this weekend? 여자가 더 적극적이야. 남자애는 뭐래? Sometime 이랬거든. 그지? 자, 여기 하나 주의해라. 여기 sometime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무슨 뜻? 그렇지. S 하나 때문에 뜻이 다르다. Sometimes 주의해라. 이거 안 된다. 됐니? 자, 이거 재밌어, 재밌게 들리네. 재밌어 보이네. What about this weekend? 이번 주는 어떠니, 종민아? 라고 물어보고 있어. 그지? 더 적극적이야. 자, what about 대신에 바꿀 수 있는 건 뭐야? 그렇지. How about.
자, 그랬더니 남자애가 뭐야? That's a good idea. 개꿀인걸? 뭐 이런 느낌인 거지, 그지? 자, 내용 다 이해했지? 응. 자, 문법적으로 나올 만한 거 다 찍어줬다잉. 그리고 내가 형광펜 치라고 한 거. 형광펜 치라고 한 것들은 영작으로 많이 나올 수 있다. 영작이 안 나온다고 한다면 빈칸이 들어가. 이해됐니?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야. 두 번째는 뭐냐면 장래 희망을 말하는 거야. 너 미래에 뭐가 되고 싶냐? 뭐 이런 거. 됐니? 영어로 어떻게 말해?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너는 무엇이 되기를 원하니? 미래에. 됐습니까? 이것도 형광펜. 그냥 통째로 외워버려. 이것도 뭐에 많이 나올까? 서술형. 혹은 빈칸. 됐니? <clears throat> 외워놓으면 개뿔. 서술형이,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대화문은 서술형을 내는 걸 되게 thank you라고 생각을 해. 그냥 주는 문제거든. 안 그래? 외우면 끝이야. 맞냐? 외워놓고 단어만 바꾸면 돼. 그지? 심지어 이런 문제는 단어 바꿀 것도 없어. 그래, 안 그래? 어. 자, 그랬더니 B가 뭐라 그래? I like raising animals. 난 동물 기르는 걸 좋아해. I want to be a farmer. 어, 씨발, 동물 기르는 걸 좋아하는데 왜 농부가 된대? <laughs> 난 좀 이해할 수가 없는데? <laughs> 동물을 기르는 걸 좋아하면 뭐 사육사나 뭐 이런 거 돼야 되는 거 아니냐? 몰라, 어쨌든. 그렇대, 씨발. 네, 일단 보자. 됐니? 자, 장래희망 묻기 표현은 하나야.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그냥 외워버려. 됐니? 그래서 너는 뭐가 되길 바래? 나는 뭐가 되고 싶어? 라고 해야 되지. 그지? 중요한 게 뭐다? I want 한 다음에 내 빅노트 안 지웠는데. 그래요? 제가 일단 확인해 볼게요. 자, I want를 한 다음에 그 뒤에 그냥 명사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To be 명사야. 명사가 되는 것을 원해 라고 해야 돼. 됐죠? 요거만 조심하면 된다. I want to be 명사야. 됐죠? 오케이. 자, listen one 보자. 자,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 Hi, I'm Juan. I love to play the violin. I started to play it when I was 7. 자, love 나왔지? 그럼 여기에 그냥 playing 될까 안 될까? 되지. 그리고 start 나왔지? 그럼 여기 playing 될까 안 될까? 된다. 됐니? 어. 안녕, 나는 주원이야. 나는 플레이. 바이올린 치는 것을 좋아해. 그리고 나는 시작했어. 그것을 연주하는 것을. 여기서 그것을 뭘 말해? 바이올린. 언제? 내가 7살 때. 됐습니까? 자, 여기 과거 동사 썼다는 거 주의해라. 왜? 여기 과거니까. 됐니? 그래서 내가 뭐가 되고 싶대?
뭐가 되고 싶을까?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어떻게? 여기가 빈칸으로 나와. 무슨 말인지 되지? 안녕, 나는 주원이야. 나는 바이올린 치는 걸 좋아해. 나는 7살 때 바이올린 쳤어. 그래서 나는 이게 되고 싶어. 라고 나와. 다음 빈칸에 들어가야 될 적절한 말을 고르시오. 이해했지? 자, 2번. Hello, I'm Kathy. I'd like to visit different places. 안녕, 나는 캐시야. 나는 원해. Would you like 합쳐서 다른 한 단어로 want야. I want to visit different places. 나는 다른 장소도, 다양한 장소들을 방문하는 것을 원해. I want to be, 여기 어디 뭐가 돼 있을까? 여기가 빈칸. I want to be a tour guide. 나는 투어 가이드가 되길 원해. In the future, 미래에. I can travel for free. 네.
네. 뭐 보는지 잘 모르겠어요. 애들 다.
동화 김.
아, 근데 8가
국가. 국가 대화문. 그 다음에 미래엔 8가 문법.
8가 못 써도 맞죠? 15분 20.
됐니? 자, 그 다음. Hi, my name is Jason. I like to act in front of people. 그래서 뭐가 되고 싶을까, 얘는? Actor. 이 대화문에서는 이런 거 말고 나올 게 없다. 아니면 뭐야? 자연스러운 대화문. 됐지? 자, wrap up. 응? 하나 건너뛰었는데? 그지? Listen to dialogue. 자, 이것도 시험 많이 나온다. I heard you won first prize at the science contest yesterday. 난 들었어. 자, 무엇을 들었냐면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야. 그지? 네가 여기서 won은 우승하다? 그지? 타다라는 뜻이야. 네가 탔다는 걸 들었어. 무엇을 탔어? 1등상. 우승을 했다라는 걸 들었어. 1등상을 탔다라는 걸 들었어. 됐습니까? 어디에서? 과학 경진대회에서. 과학 컨테스트에서. 언제? 어제. 그러니까 어제가 나왔으니까 과거 동사 썼다는 걸 잘 보고. 됐니? 자, 그랬더니 남자가 뭐래? Yeah, I was lucky, I guess. 내가 추측하기로는 나는 운이 좋았어. 겸손한 새끼네. 그제? 자기를 높일 방법을 아는 새끼인 거야. 그지? 나를 낮춤으로써 오히려 나를 높인 거지. 그지 같은 새끼. 자, 됐니? 자, 여기서 이 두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남자, 뭐 했어? 그치. Science contest에서 1등 한 거야. 그지? 그럼 여자가 뭐래? I think, 난 생각해. 뭐라고 생각하냐면, 여기도 that이 생략된 거다. 그지? 너는 you will be a great scientist someday. 너는 언젠가 뭐가 될 거라고?
훌륭한 과학자가 될 거라고 생각한대. 자, 그럼 여자는 당연한 추론이야. 그지? 과학 경진대회에서 1등 했어. 그러면 이 새끼는 뭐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Scientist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지? 근데 남자가 뭐래? Well, I like science. 나는 과학을 좋아하지만, but 나왔지, 그지? I don't want to be a scientist. 나는 과학자가 되길 원하지 않아. 그럼 내용 문제 충분히 꿀 수 있겠지, 그지? 어떻게? 이 남자가 과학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은 이유는 이 남자는 과학을 싫어하기 때문이다. 됐죠? 자, 과학을 좋아하지만 과학자가 되고 싶진 않대. 그리고 이런데 충분히 뭐가 나올 수 있어? 빈칸 뚫릴 수 있다잉. 되니? Then, 그렇다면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형광펜이지. 이 문장 전체 다 쳐버려 그냥. Then부터. Then부터 다 쳐버려. 됐니? 자, 여기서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이 자체가 뭐가 나올 수 있을까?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어. 됐니? 그리고 여기에 단어를 빼서 단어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 문장 자체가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어. 문장 삽입이 뭐나? 혹시 알고 있니? 이 문장을 주어줘. 다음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위치로 적절한 것. 이랬니? 뭐 때문에? 이 then 때문에 그래. 그렇다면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어? 라고 말했잖아. 그지? 그럼 위에 뭔가 되고 싶다는 게 하나 나왔을 거야. 과학자가 나왔잖아. 그지? 그런데 얘가 뭐래? 나 과학자 안 되고 싶어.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말한 거야? 그렇다면 이러고 말한 거야. 이러니? 이거 낚이면 안 돼. 괜히 여기다 막 이런 데 쓰면 안 돼. 이해됐어? 위치 잘 기억해. 자, I want to be an artist. I like painting. 나는 원해. 되기를 원해. 아티스트, 미술가, 뭐 화가가 되기를 원해. 나는 뭘 좋아해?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 됐지? 자, really? 정말? I didn't know. 나는 몰랐어. 알았어? 몰랐어. 뭘 몰랐대? 네가 painting, 그림 그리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몰랐어. 됐습니까? 내용 문제 나오겠지. 여자는 남자가 그림 그리는 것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꺼져야지, 그지? 이거나 합세요, 하고, 그지? 이해됐지? 자, 여기도 형광펜. 보이지? 우리 국어 대화문 중요 표현 첫 번째 배웠던 거. Be interested in. 됐죠? 뭐 이것도 형광펜, 여기도 뭐 빈칸 나오겠지. 아티스트. 됐습니까? 자, 마지막 래버. 자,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니? 이거야. 그지? 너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자, 봐봐. be동사 ing로 물어봤지. 그럼 답 어떻게 해야 돼? 그치, 현재 진행으로 물어봐야 돼. 너 뭐 하고 있냐? I'm watching a short movie that I made. 나는 뭐 하고 있대?
보고 있대. 짧은 영화를. 근데 어떤 영화야? 그 영화가? 내가 만든. 내가 만든. 잘 봐. 그런데 지금 보고 있는 건 현재지. 근데 내가 만든 건 현재 과거야. 그러니까 뭘 쓴 거야? made. 시제 조심해라. 알겠니? that 대신에 바꿀 수 있는 거? Which. 이 that은 생략해도 돼, 안 돼? 되지. 잘 기억해놓고. 됐어? 응. 자, really? 정말 I didn't know. 나는 몰랐어. 맨날 몰라. 뭘 몰랐냐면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지, 그지? 자, 네가 관심이 있다는 것을 몰랐대. 어디에? 영화를 만드는 것에. 그럼 여기도 형광펜이겠지. 됐지? 자, 아까 방금 배운 거 복습해보자. 여기에 to mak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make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됐지? 응. 자, yes, I am 이라고 말했어. 잘 봐. 이게 문제 진짜 많이 나온다. 자, 대동사야. 그지? 왜 am이라고 했을까? 아까는 do였잖아. 아까 I did였잖아. 그지? 왜 am이냐면 잘 봐봐. 나는 네가 영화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는 줄 몰랐다는 거지. 그지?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래, 나 관심이 있어야. 이해했어? 근데 관심이 있다는 동사에는 be동사가 나오지. 이거를 갖고 대동사를 쓸 때는 be동사 쓴다. 그럼 여기 문제 어떻게 나오냐? Yes, I do. 이렇게 나와. 얼핏 보면 틀린다. 그지? 이거 되게 헷갈려. 애들 진짜 많이 모르고 틀리는 문제야, 이게. Yes, I do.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잖아. 아니야. Yes, I am이야. 이해했지? Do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체크해. 됐니? 자, this one is about the history of Dokdo. 이것은 be about 하면 무엇 무엇에 관한 것이다. 무엇 무엇에 관한 것이야. 무엇에 관한 것이야? 독도의 역사에 관한 것이야. 그럼 여기 this one은 뭘 가리켜? 영화지. 이 short movie를 말하겠지, 그지? 어. 지가 만들었던 short movie. 단편 영화. 자, I'll post. 나는 뭐 할 거래? 게재할 거래. 그것을. 이것도 뭐야? Movie지. 그지? 어디에? 웹에. 인터넷에 올릴 거래. 자, 올리다 할 때 on 붙이는 거 잘 보고, 전치사. 됐니? 근데 뭐래? That's really cool. 어쩌네? 이런 거지. 됐어? 오케이. 대화문 별로 어려운 거 없었어. 그지? 그냥 내용 잘 파악하고 내가 중요하다고 해놨던 거 전부 다 외워놓고 하면 끝이야. 오케이. 대화문 수업 끝.